착하긴 개뿔. 내가 이 자식 아주 죽여버릴 거야. 뜯어먹고 볶아먹고 아주 평생 영원해! 나 지옥에 살게 해줄 거야!
아니.
괜찮으세요?
아, 어딜 들어와요?
어떠신지 살짝만 볼게요. 사진 몇 장만 찍을게요.
아, 당장 나가요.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자, 살짝만 갑니다.
당신 미쳤... 아, 당신 사이코지? 뭐 하는 거야? 미친 거 아니야, 지금?
아저씨 어떡해요. 정말 미안해요. 아니 왜 하필 여기가 이렇게 됐어요?
야, 씨! 아이씨. 저...
사이즈가 요만하니까 아주 태양초도 아니고 청양고추다?
뭐야?
야, 청양! 또 청양 맞거든요? 그날 내 두 눈으로 아주 똑똑히 봤거든요? 물 주고 정성스럽게 키워보세요. 태양초가 될지 어떻게 알아요?
<laughs> 이 여자 미친 거 아니야?
진짜 요만해.
야!
네. 잘 잡아요. 아! 아버지가 자전거 타다가 돌아가셨어요.
에?
어?
남씨! 남씨!
지금 나한테 뽀뽀했죠?
아니요.
했잖아요.